날마다 말씀과 함께 2월 10일 월요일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186장 영화로우신 주 성령, 찬송가 186장 1절과 4절을 부르겠습니다.
영화로우신 주 성령 나의 마음 비추사 어둠 몰아내시고 밝게 하여 주소서. 거룩하신 주 성령 나의 마음에 계시사 만명된 일 없애고 홀로 주관하소서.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14장 26절로 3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26절로 33절입니다. 그런즉 형제들아 어찌할까? 너희가 모일 때에 각각 찬송시도 있으며 가르치는 말씀도 있으며 계시도 있으며 방언도 있으며 통역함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하여 하라. 만일 누가 방언으로 말하거든 두 사람이나 많아야 세 사람이 차례를 따라 하고 한 사람이 통역할 것이요. 만일 통역하는 자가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고 자기와 하나님께 말할 것이요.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신약 성경을 읽어보면 고린도 교회가 상당히 역동도 있었고 많은 문제점이 있었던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세워졌던 고린도 도시는 화려한 항구 도시였고 물질이 풍성했습니다. 여러 문화가 교차했고 우상숭배가 극심했으며 항구 도시답게 타락한 문화가 만연했던 그런 도시가 고린도 도시였습니다. 이런 도시에 교회가 세워졌다는 자체가 큰 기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고린도의 문화적 바탕 위에 세워진 교회였기 때문에 교회가 영적으로 깨어지지 않았으면 이 세상 문화가 교회에 침투해 들어와서 교회를 대단히 어렵게 했다는 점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고린도 교회도 문제백화점이 됐던 이유가 이런 점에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전후서를 가만히 살펴보면 바울은 교회 문제의 백서처럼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교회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교훈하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 고린도전서 14장의 말씀을 보면 예배를 드릴 때 은혜 받은 사람들이 서로 나서서 예배를 혼란스럽게 하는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너희는 혼란스럽지 않게 덕을 세우면서 행하라 이렇게 권면했던 것을 오늘 본문에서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본문에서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함께 나누어 볼까 합니다. 먼저 26절에 보면 너희가 모일 때 찬송시도 있고 가르치는 말씀과 계시와 방언과 통역도 있나니 모든 것을 덕을 세우기 위해서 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여기서 너희가 모일 때라고 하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예배드리기 위해서 성전에 모였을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배드리러 왔던 사람들이 모였을 때 찬송시가 있었고 가르치는 말씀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찬송시가 있었다는 말은 교인들이 예배를 드릴 때 시편을 낭독하거나 믿음의 글들을 읽었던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또 가르치는 말씀이 있었다는 것은 설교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는 또 계시와 방언과 어떤 이는 그것을 해석해주고 통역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말은 어떤 사람들은 내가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을 받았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계시로 말씀하겠다 또는 방언과 이것을 통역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다 각각 받은 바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나서게 될 때는 예배가 혼란스러워지고 통일성을 잃게 되는 것이고 덕을 세우지 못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시골교회 전도사님이 부임을 했는데 근데 교회가 아주 약하다 보니까 목사님을 모시지 못하고 이제 신학교 갓 졸업한 전도사님을 모셨던 겁니다. 근데 그 전도사님이 저녁 예배를 인도하는데 어떤 권사님이 자기에게 시간을 달라. 내가 하나님의 영을 받고 계시의 영을 받았는데 내가 계시의 말씀을 전하겠다고 말한 겁니다. 그러면서 종이에 영서라고 써가지고 와서 읽겠다고 하는 겁니다.
전도사님이 참 난처했습니다. 이것을 허락하자니 검증되지 않은 것을 말하게 되는 거고, 또 허락하지 않자니 그 권사님이 시험에 들면 어떡할까, 이런 고민이 있었던 겁니다. 고린도 교회도 초기에는 마찬가지였습니다. 더군다나 바울이 그 교회를 떠난 다음에 이런 상황이 도래해서 많은 문제들이 발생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이 지나간 다음에 그 이야기를 듣고 그들에게 너희가 받은 바 은사가 있다면 그것을 행하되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해야 된다. 이것을 가르쳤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는 겁니다. 27절부터 31절에 보면 방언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방언을 하려면 두 사람 내지 세 사람이 차례대로 하고 한 사람은 반드시 통역을 하라고 했습니다. 만약에 그들 중에 통역하는 사람이 없으면 교회에서는 잠잠하라. 그리고 자기와 하나님과만 대화를 하라, 이렇게 말했습니다. 통역하는 사람이 없고 방언만 하는 것은 공적 예배에서는 하지 말고 통역하는 사람이 있다면 하고, 그렇지 않고 방언하려면 따로 개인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방언 기도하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예언하는 얘기가 나왔는데 예언을 하는 사람이 있다 그래도 두세 사람이 말하고 다른 한 사람은 그 예언이 참된 예언인지 분별하라, 진짜 여부를 검증하라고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예언이 임하게 되면 먼저 했던 사람은 잠잠하고 그 예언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시 하나님께 물으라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은 특정한 사람만 하나님의 영을 받고 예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하는 사람이 예언하게 되면 그 영을 검증하도록 했고, 예언하는 사람의 영은 예언하는 사람들의 제재를 받도록 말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방언이나 예언이나 통역이나 자기 하나님의 은사 받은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은 경쟁하지 않고 나만 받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실 때 받았으면 그것도 절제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제가 부목사 시절에 어떤 교인 중에 집에 아기 천사 영을 받았다고 주장하는 사람이 왔습니다. 교인들에게 안수할 테니까 오라, 사방에 전화를 해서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는 그거 하지 말라고 제재를 했습니다. 그 사람의 영을 받은 것이 진짜 영을 받았는지도 모르겠고 공적인 교회가 있는데 왜 외부 사람을 들여다가 교인들에게 안수하게 하느냐, 그것을 지적했더니 교인 중에 어떤 사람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목사님은 성령 훼방하는 죄는 사하심 받지 못한다 그랬는데 그런 죄를 지으면 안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제가 대단히 그 이야기를 듣고 화가 나서 설명을 했습니다. 성령 훼방죄라는 것은 예언하겠다는 걸 못하게 하는 잘못이 아니라 예수 핍박하고 믿지 못하게 만드는 죄가 성령 훼방죄입니다 라고 설명해 줬습니다.
그리고 그 예언한다는 사람의 그 영은 지금 공적으로 검증된 것이 없으니 공적인 교회 안에서 예언할 수 없다고 지적을 했고, 그리고 검증되지 않은 사람을 교회에서 사람들을 들여놓고 교인들에게 안수할 수는 없는 거다, 이렇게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결국 그 사람은 딴 데 가버리고 말았습니다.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아기 천사영을 받았다는 사람은 맑은 영의 사람이 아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은 오랜 세월이 지나면서 예배가 체계를 갖게 됐고, 그리고 오늘의 형식을 가지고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 당시에는 가끔씩 예배를 드릴 때 은혜 받고 하나님 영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나서서 계시도 하고 방언도 하고 통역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예배가 질서가 없게 되고 오히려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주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영이 참된 영인지, 그리고 그것을 덕스럽게 하고 절제를 하는지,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는지를 점검하라, 이렇게 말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참된 영을 통해서 하나님께 온전한 믿음으로 예배할 수 있어야 될 것이고, 은사를 받고 은혜를 받았으면 그 받은 바 은혜대로 믿음을 행하되 절제와 덕을 세우는 일에 힘을 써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기도 중에 성령의 은사를 따라서 어떤 이는 계시의 영도, 어떤 이는 방언과 통역의 은사, 어떤 사람은 능력 행함의 역사, 어떤 이는 믿음을 행하는 그런 믿음의 은사가 가득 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모든 은사는 협력하여 덕을 세우고 하나님의 교회를 온전케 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협력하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은사가 가득 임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이것이 협력하여 하나님의 교회를 바르게 세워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시며, 그리고 덕을 세우며 하나님의 복음을 확실히 세우고 나가는데 사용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그리고 우리 모두가 절제의 영을 갖게 하시고 참된 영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갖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